여기는 코랄의 UNN 본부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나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나와 계십니다. 장군님, 자치령 군대에서 새로운 전쟁 병기인 오딘을 곧 공개한다고요?
그렇습니다. 코랄 시내에서 직접 공개할 예정이며 UNN의 훌륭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자치령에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장군님. 케이트 로겔입니다. 오딘의 첫 등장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케이트 기자.
사실입니다. 생산기지와 잠깐 연락이 끊겨서 오딘 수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전하게 도착을 했으니까 곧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랄 시내에서 자치령의 새로운 전쟁 병기가 베일을 벗습니다. 아니, 저 여자 왜 저래? 인터뷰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 그래!
호노 녀석 정말로 해냈군. 솔직히 진짜 감동했다고.
맹스크는 왜 유령을 보내 당신을 죽이지 않을까요? 맹스크 입장에서 보면 참 거슬릴 텐데 말이죠.
암살을 당하는 순간 난 순교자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럼 난 영원히 기억되겠지. 그래서 내 이름을 먼저 더럽히려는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복수에 눈이 먼 줄 알았는데 판단은 냉철하군요. 하지만 그의 인내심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레이너 씨. 이 함선에 맹스크의 사람이 있습니다. 난 느낄 수 있어요.
그래, 오딘은 어때? 전투병기로서 쓸만하던가?
친구, 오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야. 그 녀석을 타고 여기저기 정의의 심판을 내리고 있으니까 정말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 언제 다시 몰고 나갈 수 있을지나 알려줘.
곧 기회가 올 거야, 친구. 걱정하지 마. 안 되겠군. 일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대장님, 제가 한 잔 살까요?
안녕, 친구.
대체 내가 뭘 하고 있었지?
아, 예. 뭐 물어보실 거라도 있나요?
아, 스완. 우리도 오딘 같은 걸 자체 생산할 수 있을까요?
자네 바본가? 우리 설비로 그런 유닛을 대량 생산하는 건 어림도 없어.
전 또 아저씨라면 못 만드는 게 없을 줄 알았죠.
녀석. 좋아, 못할 거 있나? 방법이야 나오겠지 뭐. 이왕 만드는 거 그 겉만 번지르르한 오딘보다 훨씬 실속 있는 놈으로 뽑아낼 테니까 두고 보라고.
대장님, 타이커스가 함선에 올라탈 때 우리 기술자들을 시켜 스캔을 해봤는데요.
그거 너무 짓궂은 취미 아닌가?
농담이 아닙니다. 전투복에 정교한 수신 장치가 달려있는데 특정 신호를 수신하면 그의 장기 기능을 멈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원격 생명 제어 장치인 거죠.
머리에 총뿌리를 대고 사는 셈이군.
그 방아쇠는 누가 당기는 걸까요? 메비우스?
타이커스, 대체 무슨 일에 휘말린 거야?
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리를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군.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야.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성능 좀 볼까? 이거면 충분해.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반복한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오딘을 멈춰!
오딘에 탑승한 자는 들어라. 나는 자치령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성능 좀 볼까? 마음에 드는군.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강력하고. 이거면 성능 좀 볼까? 강력하고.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락 성능 좀 볼까? 오셀로번 나가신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마음에 드는군. 성능 좀 볼까? 이거면 충분해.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경보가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성능 좀 볼까? 강력하고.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마음에 드는군. 라그나로크가 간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성능 좀 볼까?
자치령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UNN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자치령 전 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크의 표정이 궁금하네. 자, 서두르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이번엔 무슨 일? 에이, 깜짝이야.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토르를 보냈네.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긴 더 쉬워. 강력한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잘 쓰라고. 준비 완료.
<laughs> 넌 내 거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성능 좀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안쪽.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네. 에이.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광물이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성능 좀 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
무슨 일이죠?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성능 좀 볼까? 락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네.
막 따라오더라고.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예.
성능 좀 막 따라.
계속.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안 좋은 일.
성능 좀 막 따라오더라고. 내
에너지
야, 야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 계속하세요. 가자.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강력하고
말씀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아예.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타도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무선 교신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연료 채웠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골리앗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안쪽 무슨 일이죠? 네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골리앗 가동.
막 따라오더라고. 엔진 점검이 뭔데 자꾸 깜빡거려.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네네.
업그레이드 완료.
자치령의 최신 전쟁 오딘을 소개합니다.
뭔 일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
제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준비 완료.
난 막 따라오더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랍니다.
건설로봇 준비.
전진 앞으로.
막 따라오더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막 따라오더라.
목표는 어디 있? 잘 못 들었습니다.
좀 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성능 좀 볼까? 마음에 막 따라오더라고.
듣고 무슨 일이죠?
골리앗
몸이 근질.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강력하고 성능.
뭘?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지원 바란다. 골리앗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말씀 듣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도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걸.
신호 수신 중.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하! 아크튜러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 당장 출동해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라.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이 거대한 강철 거인은 우리 자치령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기술력과 의지를 꿰떨치며 우뚝 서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수행할 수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성능 좀 볼까?
베스핀 간헐천이
지원 바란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적이 전송탑을 공격한다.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아이씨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야!
막 따라오더라고. 성능 좀 볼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라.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성능 좀 볼까?
인간의 강인함과 지적 우월성이 결합하여 적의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이 무기의 생산 비용을 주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데 돈을 아끼시겠습니까?
성능 좀 볼까? 마음에 들어. 막 따라.
뭐라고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듣고 있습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막 따라오더라고.
자, 내고, 무적. 우리는 대란 자치령의 거침없는 힘을 상징합니다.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목표는 어디 있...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뭐라고요?
막 따라오더라고.
말씀해 보십시오.
성능 좀 볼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막 따라오더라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뭘 날려버릴까요? 못 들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강력하고 오셀로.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반란군을 쓸어버려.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라 작전상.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마지막 전송 완료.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
이 놀라운 폭로와
황제에 대한 반감이 폭발해 곳곳에서
황제는 오늘 일찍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폐하께서 대량 학살을 자행했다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외계인을 이용해서.
단언컨대 이런 비방은 어떤 근거도 없는 무책임한 헛소리일 뿐입니다.
황제 폐하, 아직도 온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을 통치의 기반으로 삼고 계십니까?
물론입니다.
저는 인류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단 하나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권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네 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이건 정말 참을 수가 없군. 승냥이 같은 것들이 어디서 감히 나를 추궁해. 인터뷰는 여기까지다.
저 자식이 발버둥 치는 걸 보니 즐겁긴 한데 어차피 또 자치령에서 무마해버리겠지.
이번엔 힘들 겁니다. 맹스크는 오랫동안 언론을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었어요. 방송 한 번이 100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
그런 것 같군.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 것 같아.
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
이봐, 맷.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야.
안 되죠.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